CJ그룹 이번에도 또 마약 또 사건이 또 터졌다고요?
아, 예. 예.
참 이 CJ는 마약이 끊이지가 않아요.
맞습니다. 이 년 전에 지금 이선호 부장이 마약 사건으로 한번 구속 수감이 되기도 했었는데 사실 CJ가에서 이 년 새에 또 두 번째 마약 사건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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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현 회장의 동생이죠. 이재환 씨, 재산홀딩스 회장.
예, 이재환. 예, 재산홀딩스 회장입니다.
네.
뭐 사건을 잠깐 살펴보자면 이재환 부회장이 그 비서를 시켜서 자신의 신용카드로 마약류를 구입하게 했다는 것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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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 비서는 좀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.
이게 언제적 사건인가요, 이게?
이게 최근 사건입니다.
최근에요.
최근 사건이고 지금 그 비서 마약을 음, 대리 구매한 비서는 경찰 조사를 받았고
마약도 해외 직구가 가능한가요?
지금 마약류라고 그렇게 이야기는 안 하죠. 다른 식으로 약품으로 속이고 구입을 하는 거죠.
네. 예. 네.
사실 미국 같은 경우도 뭐 이렇게 보면 우리로 치면 금지된 마약류지만 시중에서 유통되는 게 많습니다.
네. 네. 어.
이번에 그 이재현 부회장 쪽이 회장이죠. 구입한 마약도 칸나비디올 오일이라는 미국에서는 그 약국 같은 데서 이렇게 통용되는 그런 마약류입니다.
네. 아, 미국 내에서는 일반 의약품으로.
네, 어, 통용됩니다.
이게 뭐 진통제 같은 그런 건가요? 뭔가요? 이게 어, 네.
이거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마약류로 알고 있습니다.
어, 어쨌든 국내에는 금지된 품목이다.
금지된 품목입니다.
마약류로 분류가 된다.
예, 맞습니다.
뭐 그 이제 법의 잣대네요, 그러면.
예, 예. 근데 지금 비서는 좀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.
네.
받고 조금 곧 이자, 이재현 회장도 조사를 받게 될 것으로 좀 관측됩니다.
네. 네. 뭐 우리가 생각하는 뭐 필로폰이나 이런 마약류는 아닌 거죠.
사실 저도 마약류를 잘 몰라서 잘 모르시죠, 마약류.
예. 뭐 제가 알 수가 있나요? <laughs> 그걸 질문이라고 하십니까?
뭐 복용한 적도 없으시고. 예. <laughs> 그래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예. 예.
예.
예. 그 이재현 회장 그 아들 장남 그 이선호 씨도 예전에 이 년 전 일이죠.
예, 맞습니다. 예.
공항에서 걸렸잖아요. 그때, 그때도 뭐 어떤 마약류였었네?
예, 예. 그 당시도 뭐 소위 말하는 어떤 미국 내에서는 통용되는 어떤 그런 마약류였습니다. 그냥 국내에 갖고 들어오다가 그냥 세관에서 이렇게 적발된 그런 사건입니다.
네. 예. 예. 예.
근데 사실 이번에 왜 그 제가 말씀드리기를 어떤 CJ가 있어 두 번째 마약 사건이고 어떤 경영 리스크로 네.
네.
부각될 수 있다고 말씀드린 게 이번에 이선호 부장이 임원으로 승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
네. 네.
어, 경영 후계 시스템에서 조금 뭐 임원으로 하고 뭐 이렇게 올라가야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올 거 아닙니까?
네. 네.
그랬는데 갑자기 이런 사건이 터지면서 그 불똥이 이선호 부장한테로 지금 번져가는 그런 상황입니다.
네. 네. 이게 약간 항상 뭔가 후계 구도가 불거질 때 한 번씩 이런 마약 사건이 우연치 않게 오비일학식으로 터지는데 참 묘하네요.
그렇죠. 지금 아직 이재현 회장은 예, 저기 경찰 조사를 받지 않았는데 뭐 십이월 달에 경찰 조사를 받게 되면 당연히 이 년 전에 있었던
네.
음.
이선호 부장의 있던 마약 사건도 같이 불거질 거 아닙니까?
아, 그건 다 이미 법적 처벌을 받았잖아요.
법적 처분을 받았지만 여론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
네. 아.
어차피 뭐 임원으로 승진하더라도 경영 후계자로 낙점을 하더라도 여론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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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, 그, 네.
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기를 뭐 씨제이가에서 또 다른 어떤 마약 리스크가 불거졌다.
네.
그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네. CJ그룹이 어떻게 보면 또 제약 사업도 있잖아요. 예, 있었죠.
옛날에 있다가 씨제이제약에서 하다가 매각을 했었습니다.
예. 예. 예.
예.
뭐 이러다가 뭐 다시 뭐 제약회사 사업에 진출하는 거 아닌가. <laughs> 마약류 사업만 집중적으로 하는 게 아닌가.
예, 그렇습니다.
뭐 그런 농담도 나오고 있는데.
예.